새싹이 한마디 하세요.
하이.
새싹이 만나러 가는 길
양새싹 곧 보자.
갑니다. 새싹이 만나러 병원에.
병원에 왔어요.
마지막, 마지막 배. 이렇게?
기분 어때?
무서워.
아프진 않아? 아프진 않아?
배고파.
금식이래. <laughs>
초콜릿 먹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너 초콜릿이랑 사놨는데 어떡하냐?
내일 먹, 모레 먹어. 그러면은 내일 애기가 언제 나올 줄 알고 하루 종일 굶으래?
어쩔 수 없지. 하라는 대로 해야지. 이건 뭐야?
태동검사. 새싹이가 움직이면 누르래. 근데 안 움직여.
아 진짜?
움직이는지 모르겠어.
좀만 힘내,
아,
조금만 힘내.
아, 집에 가고 싶어.
오늘 나오긴 하겠다. 아파?
좀 괜찮아.
근데 좀 괜찮아?
죽으면 어떡해.
오빠가 살려줄게.
<laughs> 애들은 많다.
더 아파?
아직.
많이 아파? 그지? 잘하고 있어, 자기야.
아,
어떡하냐? 머리 아프지? 머리까지 아파.
배 아파. 그만할래.
마스크 빼버려, 자기야. 마스크 쓰고 있어. 좀, 좀, 좀 있으면 무통 많겠다. 심호, 심호.
아, 네, 무통 주라고 해. 아, 빨리.
조금만, 조금만. 자기야, 심호 한번.
아, 네.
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
싫어.
한 번.
잡지 마.
조금만.
아.
지금 벌써 열 시 됐어.
아파요.
배 아프면 다리 잡고 준비. 옆으로 너무 넓히고 숨 크게 마셔요.
숨 크게 들이마시고.
<gasps> 밑으로 끙! 아니 이렇게 끙 하고 이 참아야죠 엄마.
혜진아, 애기 머리 보이네.
입 딱 다물고 끙!
힘 너무 잘 준다.
옳지. 잘 준다 잘 준다 잘 준다. 조금만 더 조금만 더.
그만 그만 그만. 포지션 잡을게요.
어.
어, 숨 크게 들이마시고.
아빠 밖에 나가서 손 씻고 손 소독하고 계세요. 이제 호흡하세요.
호흡. 호흡. 아직 힘 주지 말고 원장님 오면 같이 주게요. 호흡. 호흡하세요. 원장님 모셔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엄마 호흡하세요.
호흡, 호흡, 호흡. 원장님 애프터 중간이요. 크림이신데 엄마 숨을 너무 잘 주셔가지고 숨을 너무 잘 주셔.
엄청 엄청 빠르네. 음, 엄마 힘을 되게 잘 주시네. 우리가 하라는 대로 하면 돼요. 자, 숨, 숨 쉬고, 숨 쉬고, 힘이 들어가요.
아, 또 힘들어.
힘 줘도 돼요. 이제 얘기 나올 거니까. 막 아프면 힘 줘요. 괜찮아요. 힘 줘요. 맨 먼저 합시다.
여기 계셨다가 부르면 딱 오시면 되세요.
막 힘 줘요. 나 소독 먼저 할 테니까. 막 아프면 힘 줘요. 괜찮아요. 껌. 옳지, 옳지, 옳지. 다시 하나,
둘,
둘,
둘, 셋.
셋, 끝.
셋.
음, 잘하고 있어요. 이제 얘기 봅시다.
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마시고.
자, 이제부터 힘 잘 주고 힘 빼라고 하면 힘 빼요. 알았죠? 좀 더 힘 빼라 할 때는 꼭 빼줘야 돼요.
배 아파오죠?
배 아프면 다리 잡고 준비.
다리 잡으시고
다리 잡고 준비.
자, 위로 당기면서 자,
옆으로 넓, 넓히고.
숨 크게 들이마시고
하나, 둘, 셋.
둘, 셋, 끝.
셋, 끝.
더 주세요. 엄마 조금만 더 주세요.
너무 잘하네, 너무 잘하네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여기서 더 주세요. 여기서 더 주세요.
옳지, 조금만 더. 너무 잘하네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숨 한번 갈아 마시고 하나, 둘, 셋, 끝.
둘, 셋, 밑으로 끝.
옳지, 지그시 천천히 천천히 지그시.
네. 선생님 저 좀 이따가 그 크로미 수제로만 빼주세요.
네.
호흡하세요.
코로 마시고 호흡 천천히 호흡.
엄마 이 다음에 애기랑 애기 볼게요.
선생님 빨리 말해줘요.
원장님 잘 부탁드립니다. 제 대학, 대학 동생이에요.
아, 그래요?
아, 그래요?
네, 동기 동생이에요.
몰랐네.
아.
아, 힘들어가요.
네, 힘들어가요.
다시, 자, 깍지 끼고, 깍지
다리 잡고 준비.
숨 크게
끼고, 준비, 준비.
마시고
자, 하나,
들이마시고.
하나, 둘,
둘, 셋,
둘, 셋.
셋, 밑으로 끝!
하!
더 주세요, 더 주세요, 더. 옳지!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옳지, 엄마 너무
좀만 더, 좀만
옳지, 너무
잘한다, 너무
더.
잘하네.
잘한다.
잘하네, 잘하네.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여기서 한 번만 더 주세요. 한 번만. 여기서 한 번만. 한 번 더. 엄마 호흡하고 하나, 둘, 셋, 끝!
둘, 셋.
잠깐만, 힘 빼.
잠깐만, 엄마 천천히 지그시, 지그시, 지그시,
천천히, 천천히.
엄마 힘 빼요.
지그시.
지금 힘 주지 말아요.
엄마 지그시.
후, 코 깔아주세요.
자, 자, 다시 깍지 끼고, 깍지 끼고.
네.
자, 엄마, 자, 밀어, 밀어요.
지그시, 엄마 지그시 밀어봐요.
고!
살짝만,
살짝, 살짝,
가위, 가위,
살짝,
살짝, 살짝, 살짝.
가위 가져봐라.
살짝만.
지그시 한 번만 더.
잘하고 있네, 잘하고 있네, 엄마.
잘하고 있어요. 잘하고 있어요. 넓혀만 주세요.
힘 빼고.
엄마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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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후, 하. 힘 주면 안 돼요.
엄마 지금 힘들어가는데 힘 주면 안 돼요.
하, 하,
힘 빼고, 힘 빼고, 힘 빼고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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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하.
보호자분 안 들어오시나?
하, 들어오세요.
들어오세요. 아빠 들어오세요.
엄마 힘 빼고 가만히 있어요.
후, 후.
네, 이쪽에 잠깐만 서 계세요.
엄마 하, 하, 하.
하.
한 번만 더.
아빠 이쪽에 서 계세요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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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
하, 하.
애기 나오고 있어요. 엄마 힘 빼.
한 번 더. 하,
그쪽에 계세요.
힘 주지 말아요.
하.
힘 주지
하.
엄마 하, 하,
힘
말고, 힘 주지
하,
빼세요.
말고, 힘 빼고, 힘
하,
하,
빼고.
하, 하,
하, 하.
보호자분 들어오시고.
하.
안녕, 안녕.
어, 그리고 이쪽에 코 내리세요.
한 시 이십삼
네.
엄마 가위가, 아이고, 코도 작다.
분에 아들입니다.
네.
보호자분 들어오세요.
아빠 이쪽으로 오세요.
네. 아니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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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엄마, 엄마 머리 쪽으로.
선생님 옆으로 가세요. 네, 안녕.
여기 나온 지 좀 있네.
네, 여기, 여기 잡으십시오. 네, 가위, 가위 자르시면 됩니다. 한 번만 더.
어.
길게, 한 번 더.
깍둑, 깍둑.
길게. 좋습니다. 여기 선생님, 여기 밑에다 놔두세요.
자,
아빠 저기 주세요.
엄마 보세요.
이쪽에 주세요. 이쪽에.
만질 순 없고요, 지금.
애기는 닦아서 보여줄게요.
네네, 그냥 주세요.
추워가지고. 정리하고 보여줄게요.
네, 커튼 칠 겁니다.
왜 안 울지?
아빠 걱정하니까 울어주세요.
양새싹. 새싹아. 안 들리지? 유리 막혀져 있는데. 어, 쌍꺼풀 있는데?
그니까.